안녕하세요, 소름나입니다. 요즘 무슨 일인지 갑자기 소나가 자주 쓰인다는, 그것도 고티어 구간에서 자주 <laughs> 쓰인다는, 자주는 아니지, 아무튼 쓰임이 있다는 얘기가 좀 있네요. 허허. 아무튼 일단 주목할 거는 대천사 소나, 대천사의 소나에 대한 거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, 오늘 한번 그거를 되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언제지? 12월 14일 날 이때 영상 올렸었는데, 저는 이걸로 그 부계정을 티어를 쭉 올렸거든요. 처음엔 별론 줄 알았는데 써보니 선녀더라 라는 <laughs> 빌드였는데, 아무튼 오늘은 대천사 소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아이템을 잠깐 보자면 그냥 대천사죠 뭐. 별거 없음. 연우에서 올리는 대천사. 근데 이거를 똥신에서 올리느냐 신발을 완성시키고 올리느냐는 이건 상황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기는 해요. 일단 연우는 빨리 올리는 게 무조건 좋으니까 똥신에 올리는 걸로 해볼까? 대천사 지팡이 소나가 안 좋은 점은 하나거든요. 웬만하면 서포터가 2코어에서 치감을 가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. 근데 대천사를 가게 되면 2코어는 신화템 고정이기 때문에 2코어까지 신화템 안 가는 거는 서포터템으로서는 조금 손해 같기는 해요. 첫템 대천사 가시나요? 네, 괜찮아요. 대천사 많이 갔음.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저는 이제 장난 삼아서 제가 예전에 12월 중순쯤에 대천사를 계속 갈 때 첫템으로 이때 이제 제가 이제 했던 말이 있는데, 자, 여기서 보면 대천사의 지팡이는 2600골드인데 이 위에 있는 대천사의 포옹은 5200골드라고 이제, 물론 이 돈을 내진 않죠. 근데 이거는 라이엇이 정한 어떤 가치가 아닐까. 그래서 소나는 12분에서 17분 사이에 대천사의 포옹이 나오기. 선템 대천사의 지팡이 장점, 싼 가격, 상당한 주문력, 약간의 체력, 굉장한 <laughs> 마나통, 스킬 가속까지, 자힐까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장점은 많아요. 그러면 이제 단점은 무엇이냐? 신화템이 아니기 때문에 시너지가 없어요. 그리고 또 단점을 찾으라면 이 코어를 반드시 신화템을 가야 할 상황이 많아서 치감이 늦어짐, 이게 있어요. 망각의 구만 가고 신화템을 올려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데, 그러면 신화템 가격 자체가 사실상 플러스 망각의 구 가격까지 되는 거기 때문에 신화템이 많이 늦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조금 안 좋아요. 근데 반대로 장점 아까 제가 설명 하나 안 했는데, 신화템을 슈렐이랑 월석 가는 걸 고민하잖아요. 처음에는 조합 보고 이거겠다 싶었는데 한 15분 20분 지나면 아, 다른 거 갈걸, 이게 나오는데, 선템 대천사의 지팡이를 가면 정확하게 이제 필요한 신화템을 살 수가 있게 되긴 해요. 자, 일단 장단점을 간단하게만 살펴봤어요. 그럼 일단 룬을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. 똑같은 2렙인데 우리가 불리하긴 하다. 사실 우리가 2렙이고 쟤네가 1렙이어도 우리가 불리하긴 함.
어? 못 잡았어? 잡았다. 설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니달리 잘한다. 리신도 잘했는데. 어차피 죽는 거 판테 노리는 거 잘했는데. 빅토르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야, 이러면 개 좋아. 쌍buff 가져온 거 아니야? 아, 이거 한 칸 각이긴 한데 못 치겠다, 노틸 때문에. 노틸이 Q 판정이 좀 더러워서 이런 데 서 있으면은 끌리거든요? 이게 좀 손해인 게, 뭐 Q 한 번 쓰려면 E를 쓰고 들어가서 Q를 써야 돼. 아, 우리 몰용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이거 약간 각 줘야 돼. 오라고. 빠졌다. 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, 채팅 웃기다. <laughs> 니달리 좀만 더 세게 터지지. <laughs> 이건 쫄아야 돼. 근데 왜 원딜을 노렸을까? 나 계속 아래 무빙 치고 있는데 얘 그걸 깨닫지 못하네. 그건 용에서 싸울 때 써야 되나? 아, 저 미드 또 찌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는 매너. 두 명만 먹어야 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서 신발 먼저 가야 됨. 이러면 대천사가 좀 늦게 뜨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이런 애들 누구냐, 니달리, 판테, 노틸 같은 애들 이게 뭐야 이거? 얘 소나네? 아이콘이? 저 친구 소나 유저인가? 아무튼 저런 친구들 있을 땐 이속이 되게 중요해서. 아, 나 신속신 간다고 했는데 내가 이걸 왜 갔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궁각 좋았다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아니 <laughs> 거리가 안 좋았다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노틸 저거 진짜 CC 미쳤네.
적을 처치.
<laughs> 아니 노틸 CC 진짜 장난 아니다. 이 판은 좀 되게 늦게 뜬다. 19분에 뜨겠는데? 지금 죽어있는 상태라. 미드로 뛰어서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얘네들 지금 듀오야?
처치.
낚시를 되게 잘했는데?
더블 킬.
하나 더. 오케이, 대전사 나왔습니다. 19분. 역시 19분 나왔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4킬이네. <laughs> 유튜브에서 채팅치면 렉이 있다고요? 그건 잘 모르겠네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선제공격 거품이라고? 70원 벌었어. 아니 왜 이렇게 못 벌었대? 아 이거 말이 돼요? 지금 21분에 선제공격 70원 번 거? 이 게임 안 했나? 이 정도면 게임 안 한 수준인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미 끝나긴 했는데 그래도 템 뽑아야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더블 킬. 학살 중입니다.
아 왜 다 <laughs> 죽으려 그래. 아이고.
대결했습니다.